복음이 전해지면 두 가지 반응이죠. 두 가지 반응. 한 가지는 긍정적인 반응일 것이고 한 가지는 부정적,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요. 상당히 적대적인 반응입니다. 한 사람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일이 일어나겠죠. 근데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은 복음을 대적하고 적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복음이 뿌려졌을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고 반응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설교를 한번 기억을 해보십시오. 베드로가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해서 죄사함을 받으라. 복음 앞에 결단을 촉구했잖아요. 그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새롭게 되는 날, 유쾌쾌 되는 날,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날이 너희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면 복음에 믿고 반응하는 사람들이 생기잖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두 가지 반응이 똑같이 나옵니다. 똑같이 나와요. 하나는 어떤 반응입니까? 4장 4절에 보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말씀을 들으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믿고 회개하고 영접하는 기도가 일어나요. 그것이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복음이 요구하고 복음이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긍정적인 반응이 일어난 반면에 동시에 어떤 일도 일어나요? 1절에 보세요. 사도들이 백성에게 뭐 할 때에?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네, 복음을 전할 때 그 말이에요. 너희가 십자가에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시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런 말을 할 때 그냥 사도들이 입이 열려있기 때문에 일상적인 말을 할 때가 아니라 복음을 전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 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율법을 가졌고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하는 자들인데 이 사람들이 복음을 대적하고 적대적인 자리에 지금 서 있는 거예요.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여기 싫어했다는 말은요, 그냥 싫어 이게 아니고 화를 내고요, 분노하고요, 이를 간다는 표현이에요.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래요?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 선포되어지게 되면 영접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영접하지 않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반응과 현상이에요.
오늘날도 이것이 똑같이 일어나요. 복음 앞에 내가 죄가 뭐라는 것을 깨닫고 죄의 결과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나에게 있어서 가장 절실한 게 필요한 것이 회개해서 죄사함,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선언을 하나님 앞에 이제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다 하고 칭함을 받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유쾌쾌 되는 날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그 사람에게 은혜가 주어지죠. 그런데 그렇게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은 잡아다가 옥에 가둡니다. 이 왜 가둘까요? 죽이려고 가둔 거예요. 죽이려고. 그런데 저녁에 가두고 그 다음날 죽이려고 했는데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복음을 전한 사람은 옥에 가둬버렸어요. 근데 뭐는 안 갇혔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갇히지가 않는 거예요. 복음을 전한 사람은 옥에 갇혔는데 전해진 말씀은 뭐가 있기 때문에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고 복음은 능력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그 사람의 뿌려진 사람의 영혼 속에 들어가서 그 영혼의 속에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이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당시 예루살렘 인구가 3만이었습니다. 남자만 5천이니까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합치면 학자들은 약 한 1만 명이 되었을 거다 생각해요. 추측해요. 그러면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무엇의 결과로? 이 사도들이 복음 전함의 결과로 3분의 1이 돌아왔다 그 말이에요. 근데 돌아온 것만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또 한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또 한 세력. 복음 전한 사도들을 가두고 무력으로 힘으로 칼로 억압하는 이 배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사도행전 1장에 성령이 임하셔서 자기 난 곳 각 나라 방언으로 막 말하기 시작할 때 종교 지도자들이 뭐라 한 적이 있습니까? 사도행전 2장에 가정교회로 모여서 모일 때마다 기도하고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하기 힘쓸 때는 종교 지도자들이 뭐라 한 적이 있습니까? 뭐라 한 적 없었어요. 근데 뭐 할 때는 뭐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부활의 생명의 부활이 있다고 가르치는 이 복음을 전할 때는 뭐가 일어나요? 방해하고 가두고 잡고 협박하고 핍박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가 생명의 주시다. 그분이 죽으시고 너희가 죽인 예수를 알지 못해서 죽인 예수, 무지해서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 사람이 일어난 것은 우리의 경건이나 어떤 실력이 인간의 실력이 아니라 너희가 죽인 예수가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사람을 낫게 한 것이다. 예수님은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복음을 전하니까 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요, 따뜻한 봄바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이미지가 따뜻한 봄바람보다는 불이에요. 불. 복음은 불이에요. 그리고 복음은 마태복음에 의하면 복음은 칼이에요. 칼. 마태복음 10장 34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왔다고, 주러 왔다고 너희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 검을 주러 왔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서로 대적하고 싸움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복음이 전해지면 왜 싸움이 일어나요? 그 앞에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회개하고 자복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이 있어요? 대적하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둘은 싸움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준다는 말은 향수를 전해주고 따뜻한 봄 내음을 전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불을 던지고 칼을 던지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한 일은 복음을 드러낸 거예요. 복음을 드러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요? 진동이 일어나요. 믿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반대하고 죽이는 사람들이 생기는. 그래서 여러분, 이 두 반응이 있잖아요. 성경은요, 이 두 반응에 대해서 결과를 딱 가르쳐요. 잘 보세요. 믿고 영접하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죄사함을 받은 사람에게는 생명의 부활로, 영생의 부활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요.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대적했어요. 무시했어요. 외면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어요? 심판의 부활로, 사망의 부활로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이라는 단어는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만 부활이 일어난다. 여러분, 그거 아닙니다. 성경은요, 모든 인간은 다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다 부활해요. 그런데 한 부활은 영생과 생명의 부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구원의 부활로 일어나요. 생명의 부활로 일어나요. 그러나 또 한 부활은 심판의 부활로, 사망의 부활로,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그 형벌의 부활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으로 영원히 있든지 아니면 지옥의 불에서 영원히 있든지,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 영혼은요, 불멸의 존재예요. 사라지지 않는다고. 육신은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죠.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영원해요. 영혼은 영원하다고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생명과 영생의 부활로, 불신자는 심판의 부활로 일어나서 지옥에서 영원히, 영생으로 영원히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질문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화평을 전하러 온 것이 아니라 칼을 주려고 왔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때로는 전쟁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필요해요. 전쟁이 필요해요. 충돌이 필요해요. 그런데 왜 사람들이 복음을 이야기를 안 하느냐 하면, 명절 때 만나도 가끔 만나도 예배에 대한 것, 신앙생활에 대한 것, 예수 믿어야 되는 것 이야기를 잘 안 해요. 그 왜 그러냐 하면 이야기 꺼내면 어떻게 돼요? 상호간에 그냥 어색하고 불편해요. 그냥 평화롭게 있다가 그냥 가자 그거예요. 암묵적인 평화죠. 암묵적인 평화. 근데 여러분, 그건요 사단에게 속는 거예요. 내가 화평을 전하러 주려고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면 평안하게 있다가 지옥 가는 게 나아요, 안 나아요? <laughs> 여러분, 그거 원하세요? 평안하게 평화롭게 있다가 지옥 가게 내버려 두는 거, 그거 <laughs> 사탄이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복음을 말하고 이야기를 꺼내면 서로 불편할 수 있어요. 어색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어서는 안 돼요. 평화롭게 있다가 나는 천국 갈 거고 평화롭게 있다가 너는 지옥 가라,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정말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것이 확실하고 죽은 자 안에 부활이 있다는 것이 진리라면 말해야죠. 먹고 사는 것이 바쁘니까 아이 그래 열심히 살아라 그렇게 내버려 둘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되는. 그건 거짓된 평화고 사탄이 원하는 조작된 평화예요. 이야기를 꺼내서 야, 예수님이 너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리고 죽은 이유까지 말해야 되겠죠. 죽으셨다. 그리고 그분은 부활하셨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분명하다. 누구든지 그분을 믿으면 죄사함과 구원을 얻는다. 영혼의 구원을 얻는다. 그렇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된다. 그러니까 각각 자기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백성으로 편입해 들어오는 인생의 유턴과 방향전환이 필요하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물론 먹고 사는 거, 자녀 키우는 거 힘들고 사업하는 거 힘들고 안다. 그것보다 더 필요한, 더 절실한 필요가 있다. 그건 영혼의 필요다. 라고 얘기를 꺼내서 전해줘야 돼요. 여러분, 전해요. 반응은 그 사람 몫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전했잖아요. 그리고 감옥에 들어갔어요. 그러나 무슨 일이 났어요? 그 말씀은 살아서 그 속에서 역사해서 믿는 사람 남자가 5천이나 생겨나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우리는 꺼내야 돼요. 그리고 말해야 돼요. 그러면 그 말이 그 사람 영혼 속에 들어가서 작용을 할 거예요.
뭐기 때문에? 복음은 능력이기 때문에, 복음은 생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갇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 여러분, 내가 잘 전하나 못 전하나 그건 상관이 없어요. 네, 맞죠? 그래요. 어쩐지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쟤도 실입니까? 이제 누굽니까? 모두 다 그렇게 다 얘기해야 돼요. 그래야 그 말이 살아서 그 사람 속에서 변화를 일으켜 내거든요. 오늘 본문이 그걸 보여주지 않습니까? 베드로 요한 갇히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게 아니라 말씀은 갇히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2주년을 맞았는데 우리 가족 초청 예배를 한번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했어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냥 주일 한 번이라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로 그런 생각을 나눔을 사모하고 나누었어요. 2주년인데 가장 가까운 우리 가족들에게 복음을 말해야 되지 않겠냐. 함께 예배 드리자 말해야 되지 않겠냐. 지속적으로 드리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한번 권해야 되지 않겠냐. 평안하게 있다가 심판과 사망으로 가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선택해야 됩니다. 선택을 요구해요. 불편해도 얘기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여러분, 천국은 나만 믿다가 나 혼자 갈 만한 곳입니까? <laughs> 나 혼자 갈 만한 곳이 아니에요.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손자, 손녀 그렇게 귀하다면 예배의 자리에 꼭 한번 나와서 복음을 듣게 하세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묻습니다. 7절 가운데 딱 세우고 위협적인 상황이죠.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물어요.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성령이 충만해서. 9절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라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아마도요, 이 재판은요, 이 종교 지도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날 재판도 그러죠. 재판을 관람하는 그 보는 청중들이 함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재판도 산헤드린 재판, 예수님을 죽였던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석에 이 사람을 세워놓고 그리고 그 재판을 볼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둘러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희와 종교 지도자들과 여기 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너희 똑바로 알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지금 서 있는 거예요. 증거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의 사실을 전합니다. 자, 이 예수는 하면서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여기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시편 118편 22절 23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 요약하면 그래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건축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알지 못해서 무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였거든요. 이 이야기를 시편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건축자들이 쓸모없는 돌이라 생각해서 버렸다 그 말이에요. 이 돌을 버렸다. 그런데 11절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너희는 죽였지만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랬죠? 너희는 버렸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 하셨어요? 모퉁이 돌로 삼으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모퉁이 돌로 삼으셨다. 여러분, 이 모퉁이 돌은 어떤 돌인가 하면요, 건축물에 보면 제일 첫 번째 놓는 돌이에요. 그리고 그 돌은요, 수직으로 수평으로 직각 반듯해야 돼요. 돌을 먼저 한 개를 딱 놓고요, 이 돌을 기준으로 해서 옆으로 딱 나란하게 놓아요. 그리고 가로줄도 반듯하게 놓고 세로줄도 반듯하게 두고, 그리고 수직으로도 반듯하게 두고, 모퉁이 돌이 집 방향을 결정하는 거예요. 이 돌은 가장 중요한 돌이에요. 너희는 건축자들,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라고 세운 건축자들인데 그 모퉁이 돌 대신 가장 귀중한 이 예수님을 너희가 십자가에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예수를 하나님 나라의 초석이 되게 하셨다. 여러분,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돌에 연결이 되어야 되고 연합이 되어야 돼요. 연결이 되어야 구원을 얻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절 이제 나옵니다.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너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요, 복음의 배타성입니다. 배타성. 복음은 뭐합니까? 가지고 있는 성격 자체가 다른 진리를, 다른 종교를 수용하거나 너도 인정하고 너도 인정하고 너도 인정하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복음은, 진리는 그게 안 돼요. 신천지도 맞고 이만희도 맞고 하나님의 교회도 맞고 제7안식 교회도 맞고, 여러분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이단들 다 줄 세워놓고 복음은 딱 서서, 아 그래 너도 구원이 있다 해줄게, 통과. 아 너도 맞다, 통과. 너 아 좀 아이 좋다 좋다 그냥 통과. 복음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복음은 뭐예요? 칼이에요. 그래서 선을 딱 끊어요. 너희는 구원이 없다. 이게 뭐예요? 배타성이에요.
세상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걸 가리켜서 복음의 배타성, 기독교의 배타성을 가리켜서 독선이고 독단이라 얘기해요. 야, 그냥 서로서로 인정해주고 윈윈 하자. 그게 뭐예요? 종교다원주의예요. 여러분, 18세기, 19세기에는 현대주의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현대주의는요, 기적을 인정하지 않아요. 과학적으로 입증되는 것만 받아들여요. 그게 현대주의예요. 근데 20세기에 들어와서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과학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각 사람이 받아들이는 대로 그것이 진리인 거예요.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 그거예요. 절대적인 진리는 없어. 그냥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여러분, 오늘 교회 안에도 복음 안에도 얼마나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 들어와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보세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로 선언이 딱 되었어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절대적인 진리고 가르침인데 이걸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사람들이 나름대로 자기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진리로 받아들여서 순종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 나름이고, 나는 입장이 달라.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나는 이렇게 해석해. 라고 생각하면 뭐 하지 않아요? 순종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이 세상에 대한 포스트 모더니즘도 무섭지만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종교다원주의의 안경으로 말씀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것이 더 무섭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겁니다. 진리입니다. 순종하세요. 라고 전해지면 여러분 따라하세요. 따라서 하십니다. 기독교는 절대주의다. 네, 기독교는 절대주의예요. 절대주의. 다원주의, 뭐 합리주의, 이성주의 이런 게 아니라 절대적인 거예요. 절대적인 거. 그래서 다른 데는 구원 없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만 절대적인 진리다 이 말이에요. 절대주의다 그 말이에요. 다른 종교들은 손을 잡아요. 근데 기독교는 손을 잡을 수가 없어요. 기독교는 다른 곳에서는 구원이 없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세상은 그것을 독단이다 독선이다 얘기하지만 복음의 입장에서는 보세요. 복음의 반대편에 선 사람들은 복음에 대해서 독단이다 독선이다 하지만 복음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이거 놓쳐버리면 뭐가 되는 거예요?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단이다 독선이다 그러면 아니야. 이건 독단이나 독선이 아니라 복음의 순수성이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건 독단이나 독선이나 이기주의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는 그게 아니에요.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길이 없다, 이름이 없다, 방법이 없다라고 가르치잖아요. 내가 곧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불교 당신네들도 구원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다른 어떤 여타 종교들 함께 그럴 수 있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여기 제7안식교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 사역하시는 분을 만난 적이 있어요. 서로 인사를 나눴어요. 저는 여기 이사 와서 개척한 누구누구 목사입니다. 자기네들도 아, 여러분 인간적으로는 좋아요. 그 헤어지면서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우리 서로서로 잘 동력해 봅시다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laughs> 수고하세요 하고 왔어요. 동력이 불가능해요. 어떻게 동력이 가능해요? 남편과 아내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엄마와 딸이, 아들과 아빠가 서로 분쟁하고 대적하고 싸우게 돼요. 한 집안에 복음으로 하나 되지 못하면, 복음으로 하나 되지 못하면 가정의 불안은 예정되어 일어나지 않았을 뿐이지 어느 순간에는 곧 터지고 일어날 일입니다. 아담의 전적인 범죄 이후에요, 모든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습니다. 조금 고장나고 조금 수리해서 쓸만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조금 고쳐 쓰자, 이게 안 돼요. 완전히 타락했고 부패했어요. 그래서 로마서 3장 9절부터 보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선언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혀로는 속임을 일삼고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모든 혀, 발, 손, 눈 다 뭐예요? 죄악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전적으로 타락한 무능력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죄인에게 뭐가 주어졌습니까? 심판과 사망과 형벌이 주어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과 사망과 형벌만 선언한 것이 아니라 그와 동시에 구원의 약속도 동시에 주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3장 5절에 여자의 후손이 올 건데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는 그 씨를 인해서 천하 만민이 구원을 얻게 될 그 약속을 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내 자손을 통해서 오게 될 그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줄 거다. 다른 이름은 없다. 다른 길은 없다. 그래서 절대주의인 거예요. 절대주의. 인간을 건질 만한 길이 유일하다라면 여러분, 어색해지더라도, 관계가 불편해지더라도 우리는 말해야 돼요. 암묵적인 평화를 지속하지 마세요. 여러분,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6월이나 7월이나 여러분 기도로 꼭 준비하세요. 그래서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 지속적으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여러분 그 기억을 한번 주세요. 아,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이거구나. 복음이 이런 거구나. 그런 영적인 경험들을 꼭 한번 여러분들이 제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종교들은요, 어디 산 정상을 올라가는데 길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정상 가는 길은 많다. 기독교 너희만 정상 구원이 있다고 얘기하지 마라. 여러분, 산 올라가는데 길 다 가면 그 정상으로만 다 통합니까? 아니잖아요. 낭떠러지도 가는 길이 있고 계곡으로 가는 길이 있고 모든 길이 정상 가지 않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오직. 그래서 오직이라는 말은요, 절대적이다 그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굳게 붙드시고 여러분들 있는 처소에서 검을 던지시고 칼을 던지시는 그런 기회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